네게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아멘. 민수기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본문입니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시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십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고 네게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시는 일, 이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향한 계획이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큰 나라, 어떤 의미일까요? 큰 나라. 크다라고 하는 크는 크기가, 숫자가 크거나 숫자가 많아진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속성을 닮은 것, 이것을 가리켜서 크다라는 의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속사람이 달라지는 일을 말하는 거지요. 구별되고 성별되어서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이 하나님과 같은 것. 자, 이것이 바로 크다라는 의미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그 속사람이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것을 가리켜서 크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자, 이것이 바로 크다의 의미가 되는 것이겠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여서 마음이 새롭게 되는 것, 변화를 받는 것. 그래서 이것을 크다라는 의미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강하다라는 말도 나오는데요. 강한 나라 번역됐는데 무엇이 강한 것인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 받는 것이 강하다의 의미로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서 아버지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아서 변화되는 것을 강하다라는 의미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바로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진리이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본인이 가지고 있던 모든 것들을 다 쓰레기, 배설물로 여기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얻는 것, 그를 아는 것이 가장 탁월한 것이다 라고 고백한 적이 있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닮아서 그 속사람이 하나님을 닮게 하시고 그 생각으로 그의 마음으로 그에게 소망을 두며 나아가게 하시는 일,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시고 인도하시는 목적이 되는 것이지요. 단순히 세상 가운데 나타나는 것처럼 목소리가 크거나 덩치가 크거나 어떤 큰 위치에 있는다고 해서 큰 일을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지요. 생각하는 것, 그것이 달라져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목표라는 그것이 하나님을 향해 있어야 이것이 강한 것이 된다라는 거지요.
세상에서는 이런 힘이, 능력이 그 본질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니까 지식이 많은 것, 뭐 물질을 많이 쌓는 것, 명예를 쌓는 것으로 자신을 지키려고 했습니다. 근데 성경은 그것은 바벨탑과 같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허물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리, 그 말씀의 반석 위에 집을 지을 때만 이것이 진정한 탁월한 것이고 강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창조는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로 바꾸어 주셔서 강건하게 믿음 가운데, 그 믿음의 반석 가운데 견고하게 서 있는 자들이 되게 하시는 일이 바로 하나님께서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시겠다는 이스라엘 향하신 계획이 되고 있는 것이죠. 동일한 목적과 방향이 우리에게도 해당이 됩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인도하시고 말씀을 주시는 것은 우리의 속사람을 변화시켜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게 하시는 거지요. 그의 목표가 되는 것처럼 진리를 쫓아 나아가게 하시는 일, 이것이 세상을 향해 살아가는 그 빛으로 빛으로 세상을 담대하게 이겨나갈 수 있는 성도의 신앙의 목표요 방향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은 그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무엇이 큰 것인가, 무엇이 강한 것인가, 이거를 분별할 수 있는 백성이 된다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별하신 특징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깨닫는 자는 분별합니다. 정한 것과 부정한 것, 빛과 어둠을 분별하게 되는 거죠. 이것을 지혜라고 부르는데요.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살아가기 때문에 세상 가운데서도 어떤 것이 가치가 있는 것인가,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인가를 발견하면, 발견하게 되기 때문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그 진리 가운데 서 있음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평강, 안식을 얻는 믿음의 백성들로 살아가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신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뜻하신 그 계획 안에 하루하루 날마다 지어져 가며 하나님의 견고한 믿음의 성전으로 완성되어 가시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것을 어떻게 이루시는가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크고 강한 나라를 만드시기 위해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감당하시는가? 그것은 바로 말씀이었습니다. 말씀. 민수기라고 하는 것이 말씀을 듣는 장소, 그래서 광야라고 부르죠. 그래서 말씀이 바로 우리를 변화시키는 능력이 됩니다. 그런데요, 이 말씀이 하나님의 뜻으로 받게 되면 이것이 생명이 되고 진리가 됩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것으로 듣지 않고 사람의 것, 자신의 경험의 판단의 기준에 따라서 이걸 보게 되면 어떤 것이 되냐면 염병이 됩니다. 전염병이 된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십이 절에 보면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 전염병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전염병을 히브리어 원문으로 살펴보게 되면 데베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말씀이란 뜻이에요.
말씀의 명사형이 데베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염병이라고 하는 것, 우리는 생각할 때 어떤 코로나, 뭐 질병, 뭐 이런 것들로 이제 생각하게 되는데, 그런 것은 이제 모양으로 주시는 것이고요. 속뜻은 무엇이냐면 말씀을 주신다는 거지요. 자, 말씀을 주시면 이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받게 되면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이 되고 진리가 되고 생명이 됩니다. 반면에 사람의 목소리를 따라서 듣게 되면 이것은 사람을 연약하게 하고 쓰러지게 하고 마침내 죽음에 이르게 되는 전염병과 똑같은, 재앙과 똑같은 역할을 하게 된다는 거죠. 자, 이것을 지금 본문을 통해서 설명해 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 예를 한번 찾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보겠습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니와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원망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왜 원망하기 시작했습니까? 열두 명의 지휘관들이 정탐을 끝내고 돌아온 이후에 그들이 보고한 모양을 따라 그 소식을 들었기 때문이지요. 자, 그들은 어떤 소식을 지금 따라가고 있습니까? 모세와, 모세가 세웠던 여호수아와 갈렙의 음성을 따라가고 있는가? 아니면 나머지 열 명의 목소리를 따라가고 있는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와 갈렙의 보고를 따라가는, 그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고 다른 열 명, 다른 지휘관들이 보고했던 그 말을 지금 따라가고 있는 것이죠. 자, 열 명의 지휘관들이 돌아와서, 그 정탐관들이 돌아와서 그 땅에는 아낙자손, 네피림의 후손 아낙자손이 있고 그들은 우리가 감당하지 못한다. 아마 우리가 거기 가면 죽게 될 것이다 라는 말로 이야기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을 품고 그것을 본 게 아니라 자신이 생각하는 경험과 자신이 받았던 지식과 경험을 통해서 살펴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땅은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이 준 축복의 땅이 아니라 우리가 가면 죽겠다 이렇게 보고를 했던 것이죠. 자, 십 대 이로 나누어지게 됐습니다. 사람들은 누구의 목소리를 따라갈까요? 숫자를 따라가겠죠. 사람들 그거에 익숙하기 때문에 아, 열 명이 좀 더 많은 사람이 지지하네. 저게 맞지 않겠어? 지금 이 상황이 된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훈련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라고 하는 것은 어, 어떤 것이 더 가치로운 것인가를 우리가 이제 분별하는 연습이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어떤 것이 더 가치로운 일이 될까요? 숫자가 많아서 많은 사람들이 따르고 지지하는 것, 그것이 좋은 것일까요? 한 두 명 정도, 한 명에서 두 명 정도 말하는 그 소수의 목소리를 따라가는 것이 어떤 것이 더 좋은 것인가요?
숫자에 말하는 것이 아니고 원래는 그들이 말하는 그 내용의 뜻이 무엇인가를 살펴보아야 되겠죠. 하나님의 뜻을 말하는가를 쫓아가는가, 아니면 사람의 생각을 말하는가를 쫓아가는가. 자, 지금 그것을 따라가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그 열 명을 따라갔죠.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사람이 원하는 대로 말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뭐 숫자적으로는 열 명의 목소리를 따라간 것도 되겠습니다만 실제적으로는 자신들이 원하는 사람의 생각과 지식과 경험을 통해서 말하는 것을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따라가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떻게 하느냐? 똑같이 원망의 목소리를 내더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차라리 우리가 이 칼에 쓰러지는 게 낫지 아니하냐? 차라리 죽는 게 낫지 아니냐? 자, 사람의 생각으로 판단하는 모습들, 이것이 이스라엘의 모습과 열 명의 목소리를 쫓아간 사람들의 결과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지금 설명하고 있지요. 그러면 어떤 결과로 그들은 대책을 내놓는가? 그 다음에 십사 절, 사 절에 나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사 절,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어떻게 해요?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며, 이렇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실 것인가를 나타내 주시고 그 길 가운데 하는 일을 기대하도록, 말씀을 붙잡도록 훈련시키셨, 훈련시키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음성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자신의 생각들을 쫓아가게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내놓은 대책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보내시고 세우신 자를 또 쫓아가는 것이 아니고 자신들이 원하는 사람을 지휘관으로 세우자라는 것입니다. 세워서 어떻게 하자고요? 옛날로 돌아가자고요. 애굽으로 돌아가자. 자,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했던 모양이었던 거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신앙 가운데 아버지 음성을 쫓아 그가 원하시는 곳으로 나아가 우리의 육신에서 벗어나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땅으로 나아가도록 인도해 주셨는데, 그들은 나아가기를 거부하고 자기가 원했던 자신이 생각했던 방식 가운데 남아있기를 원했습니다. 왜 이렇게 되느냐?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따라갔기 때문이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나중에 이것이 통일왕국 때에도 똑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뭘 말하냐면 왕을 세워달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무엇을 세워달라고 하느냐? 우리도 다른 이방 족속들처럼 왕을 세워달라. 거기서 말하는 왕은 전쟁하는 왕이죠. 자신들이 원하는, 내가 원하는 것들을 얻어 우리에게 유익을 주고 자신을 기쁘게 하는 자들, 다시 말해 내가 목소리를 듣고 나에게 유익을 주는 자를 세워서 우리가 원하는 방식대로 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왕을 세워달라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세워진 왕이 무엇입니까? 요구하다, 요청하다 라는 뜻을 가진 사울이 바로 그 왕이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 그가 역사하시는 그 길로 우리의 것들을 드려지고 그 뜻을 쫓아 나아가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그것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나타나는 모양입니다. 반면에 여호수아와 갈렙은 어떻게 하느냐? 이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칠 절부터 나와 있는데요.
칠 절부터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먹이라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먹이, 떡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들을 우리가 잡아먹겠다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영적 양식을 공급하시려는 그 모든 상징과 과정임을 지금 펼쳐주고 있는 것이죠. 자, 하나님께서 양식을 보여주셨어요. 만나를 보여주셨어요. 먹고 마시는 것이 되겠죠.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는 메시지였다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 포도송이, 석류와 무화과를 보여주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것들을 만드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기 때문에 그 뜻을 쫓아가면 이게 믿음으로 생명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들은 어떻게 그 땅을 해석하느냐? 젖과 꿀이 흐르더라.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셔서 우리를 변화시키려고 하는 것이더라. 그래서 마침내 우리를 구별된 백성으로 세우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 그 땅이었다라고 젖과 꿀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죠. 먹고 마시는 젖과 꿀을 가리키는 말이 아니에요. 젖이 흘렀다, 꿀이 흘렀다 이게 아니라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증거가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는 내용이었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찾도록 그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먹이, 우리가 먹는 것이에요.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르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있다는 증거가 아니겠느냐. 그러니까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것을 통해서 말씀을 하나님의 뜻으로 받은 자와 말씀을 여전히 자신의 육신으로 판단하고 이것들을 생각하는 자들을 지금 구분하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육신을 받은 사람들은 방법이 항상 어떤 것으로 결과가 나냐면, 자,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 봅시다. 또는 기도합시다. 또는 순종합시다. 이게 아니라 과거로 돌아갑시다. 자꾸 이야기한다는 거죠. 애굽으로 돌아갑시다. 왜냐하면 이전에 그것이 자신의 경험과 지식이었기 때문입니다. 그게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습니까? 친척 아비 집에서 그냥 있는 대로 사는 것이 익숙하지요. 안전하지요. 근데 이것은 사람의 방법이다라는 거죠. 애굽에서 살았던 방식, 노예와 같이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차라리 그곳에서 사는 게 더 낫지 않느냐. 위험을 감수하고 몸을 감수하여서 우리가 어떤 위험을 나타나는 것, 아직 찾아오지도 않을 그 두려움 가운데 있는 것보다 차라리 안전하게 남의 밑에서 하던 대로 하는 게 더 낫지 않느냐. 애굽에서 육신대로 사는 게 더 낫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이 데베르, 염병이라고 번역된 이 단어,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이 어떻게 되냐? 재앙이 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이게 재앙이잖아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 땅 가운데 인도하시는 것이 그들을 죽게 하시는 것이고 그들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이라면 하나님께서 그 주신 말씀이 오히려 그들에게 재앙과 같은 역할을 했겠다는 거죠. 말씀이 우리를 살게 해야 되는데 말씀이 우리를 넘어뜨리고 우리의 영혼을 죽게 하는 마치 그것처럼 여겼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염병을 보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우리에게 아프게 해서 사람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그러면 하나님께서 인자하신 분이 되지 못하지요. 이건 상징으로 받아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뜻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진리를 추구하는 데 있어서 이것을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아버지의 뜻으로 받지 않으면 그 생명이 다 죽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율법이 바로 그런 것이잖아요. 사람들에게 율법을 이야기합니다. 이건 규칙이나 규범 같은 거죠. 왜 규칙과 규범을 얘기하냐면 그들은 규칙도 없고 규범도 없이 살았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냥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사, 살았다는 거죠. 뭐 일어날 때 일어나고, 밥 먹을 때 가고, 나갈 때 나가고, 들어올 때 나가고, 들어올 때 들어오고. 이것은 우리가 이제 일상을 살아갈 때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하는 거잖아요. 심지어는 논이나 밭에 나가는 이 농사꾼들도, 일하는 분들도 해가 뜨는 것과 지는 것을 그 규범을 살아서 눈이 떠지면 새벽에 나가서 일을 하고 밤이 어두워지면 들어와서 쉬고, 이걸 이제 그 패턴을 따라갔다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그 규칙, 방법들을 따라갈 때 열매를 얻게 되더라. 하나님이 주신 그 절기들, 그것들 따라서 뭐 김을 매거나 비료를 주거나 뭐 어떤 것들을 하거나 이 모든 일을 하는 것은 열매를 얻기 위함이다라는 거죠. 그 과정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규범들의 규칙들을 따라가야 된다는 거죠. 이전에 애굽 사람들은, 애굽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혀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다. 지시하지 않으면, 명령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움직이지 않았어요. 그걸 노예라고 부르죠. 스스로는 선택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자들, 노예, 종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그러냐면 명령이 있어야 되는 거죠. 명령이 없으면 안, 안 움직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지으실 때 그러한 존재로 만드신 것이 아니죠. 본능에 따라서 살라고 하신 것은 짐승이고, 사람은 이성이라는 것을 주었고 영이라는 것을 주었기 때문에 어떤 목적과 방향을 통해 무언가를 목적하여서 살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농사도 짓는 것이고 집도 짓는 것이고 어떤 것들을, 문화들을 만들어가게 된다는 거죠. 그 모든 모양은 무엇이냐면 결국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는 모든 일들이 사람들이 하는 일이 됩니다. 그러려면 목적과 계획과 그 가운데 나타나는 그 일을 쫓아 나아가는 것이죠. 그것도 억지로 시켜서 하는 것도 아니고 정말 하나님이 주신 그 마음 때문에 하나님을 표현한다는 그 과정이 너무나 기쁘고 감격스러워서 살도록 하신 것이 바로 사람입니다. 그런데 영이 흐려지면, 영이 사라지면 사람들이 육신으로만 살게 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을 쫓아 살아가지 아니하고 이익만을 위해서 쫓아가게 됩니다. 내가 배가 부르느냐, 내가 유익하느냐, 내 이름이 나느냐, 이런 것을 쫓아 살아가게 된다는 거죠. 자, 이것은 이 모든 과정을 설명하는 것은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드시려는 하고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말씀을 하나님의 뜻으로 갖고 있느냐, 그 진리를 가장 귀한 가치로 여기느냐, 이것들을 살도록 만드시는 것이 지금 본문의 내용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예배하는데요, 이게 큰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진리를 찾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는 연습을 하는 것이거든요. 가치가 무엇인지, 생명이 무엇인지를 찾는 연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세상과 세상에 나타난 풍조나 교훈에 휩쓸려 가지 않아요. 세상은 주의, 이념, 어떤 이데올로기, 정치 사상의 그런 것들이 이제 범람해 있는 곳이잖아요. 바다와 같은 것 아니겠습니까? 거기서 길을 잃게 마련이죠. 그런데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셔서 그 길을 따라가게 하시고 진리 가운데 인도해 주셨습니다. 따라서 그 길을 따라가고 그것을 따라가면 그것은 진리이고 결국 그것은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구원의 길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이것을 구약에서 뭐라고 하느냐? 율법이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다라는 거죠. 이 세상에 사람들의 생각으로 가득 찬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전통과 문화와 뭐 이런 것들을 풍성한 그곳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가는 사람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라 이야기하고 이것을 교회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우셔서 마치 어둠 가운데 빛나는 별처럼 아버지의 뜻을 비추는 일로 그 영광을 나타내는 일로 세워주셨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교회에서 해야 되는 일은 내 생각과 내 욕심을 차리는 게 아닙니다. 진리를 추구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것을 쫓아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자꾸 과거의 영광을 이야기하면 안 되는 거죠. 과거는 다 지나갔잖아요. 실제로 성공한 과거는 없습니다. 그것을 딛고 나왔다면 이제 새 옷을 입고 나아가야 되는 거죠. 그리스도의 진리로 따라 나아가야 됩니다. 자, 이것을 연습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펼쳐지는 모양이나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이것을 받게 되면 이것은 우리에게 먹는 양식이 될 것이고요. 만약에 이것을 내가 육신의 경험이나 자신의 생각으로 이것을 거부하게 되면 전염병과 같은 자신이 병들게 되는 그 모양과 똑같다라는 거죠. 이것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듣는 것을 자꾸 거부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염병에 걸리는 것과 똑같습니다. 아파요. 무슨 뜻이냐? 온전하지 못한 상태가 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아버지의 하늘을 닮아 그의 온전하심 따라 온전하게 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알파벳 A로부터 Z까지, 알파부터 오메가까지 인도해서 맨 마지막에 오메가까지 인도해 가실 거예요. 그런데 제가 우리가 자꾸 거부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계속 뱅글뱅글 도는 민수기 방황하는 자들과 똑같은 모양이 된다는 거죠. 자, 이것을 우리 가운데 그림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원하시는 목적, 우리는 그것을 항상 바라보며 나아가야 됩니다. 그게 무엇이냐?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셨다. 그 목적을 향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를 지으시고 조성하셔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자들로 만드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계속 믿음으로 그의, 그가 주시는 말씀 붙잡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야 된다는 거죠. 날마다 주시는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과 진리로 받으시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펼쳐지는 우리 하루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아버지의 뜻이 있음을 보고 그곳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육신을 들여서 순종하며 나아갈 때 마침내 이루실 하나님의 구원의 방주를 짓게 될 것이고, 믿음의 반석 위에 그 아름다운 신앙의 집을 짓게 하시고 마침내 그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자, 그 방주 안에 하나님과 함께 거함으로 말미암아 생명과 안식을 누리는 믿음의 백성이 될 줄 믿습니다. 이곳 가운데 오늘도 말씀과 동행하며 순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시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